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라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고라는 정말 자신의 생각이 하나님 앞에서 옳다고 생각했던 것일까? 아마 그는 온 회중 앞에서 모세와 아론이 틀렸음을, 자신에게도 그만한 권한이 있음을 증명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셨고 하나님은 분노하셨고 그들에게 죗값을 물으려고 하십니다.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은 자신들이 옳은 것처럼 생각했지만 결국 그들은 지금까지 본 적이 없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땅으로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사실 장면을 좀 상상하면서 말씀을 읽었었는데 그 사건 가운데 있었던 무리들은 어떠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고라의 선동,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급박한 모세의 기도와 외침, 그리고 이어지는 하나님의 지금까지 본 적 없었던 심판. 아수라장이 된 그 상황 속에서 회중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무엇을 바라보았을까? 하나님은 지금까지 없었던 새로운 방식으로 그들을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분노하시고 그들에게 심판을 내리신 이유는 무엇인가 살펴보면 오늘 말씀 삼십 절에 여호와 하나님을 멸시했기 때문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행동에 대해서 자신을 멸시했다고 판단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모세를 선택하시고 모세를 보냈기 때문입니다. 모세의 고백대로 모세는 임의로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행동했고 이스라엘을 이끌었습니다. 모세에 대한 반역은 결국 하나님에 대한 반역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이 사건은 결국 하나님께서 모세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올바르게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었음을 인정해 주시는 사건입니다. 모세는 인정을 받았고 모세를 거역한 사람들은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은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나의 친구에게, 나의 가족에게, 나의 직장 상사에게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왜 그럴까? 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인정받기를 원하는 것일까? 어쩌면 그 인정받기를 원하는 마음이 두려움에서 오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인정받지 못하면 도태되거나 내가 사랑받지 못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인정받기를 좋아하는 한 명의 사람입니다.
주변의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를 원하고 또 목사로서 성도들에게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나의 삶의 기준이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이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나의 삶의 기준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한 삶을 살아갈 때 사실 다른 이들의 비난이 두렵지 않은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최종 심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모세를 보면서 다시금 배우는 것 같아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사람, 그리고 자신에게 맡겨진 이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기도하는 그 모세가 제 눈에는 오늘 참 멋지게 보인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더 많은 세를 불리기 위해서, 누군가에게 인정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분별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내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인정받기보다는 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누리기보다는 하나님 한 분, 그분께 인정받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